자, 이번 시간에 스프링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프링은 자, 시험 문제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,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 축에 자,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죠. 자, 여기 있는 것이 자, 바로 스프링입니다. 원래는 여기 어, 이렇게 딱 지지선이 빠져서 스프링으로 나, 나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좀 빠져 있네요. 자, 아무튼 자, 이 스프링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프링 그리려면 세 가지가 필요한데, 자, 스프링 강선간에 그러니까 스프링에 여기 자, 센터 치수, 그리고 피치, 그리고 높이, 이 세 가지를 알면 됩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죠? 그리고 여기 스프링 코일의 직경, 이렇게만 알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하나 봅시다. 자, Inventor에서 새로 만들기 standard 점 아이피티 그리시고, 자, 여기서 중심선에서 자, 이렇게 참조선 하신 다음에 자, 이 거리를 줍니다. 이 거리가 어디 보자, 일 점 오였죠? 자, 일 점 오. 그리고 자, 여기가 보면은 자, 이런 식입니다. 자, 여기는 중심선이고, 그 다음에 이 코일이 여기 이렇게 뱅글뱅글뱅글뱅글 감겨 올라가는 거니까, 자, 여기는 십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자, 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이거는 뭐 임의의 치수를 해줍시다. 어차피 필요 없는 거니까. 자, 그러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모양 완성이 됐습니다. 기본적인 프로파일 완성됐고, 모형에 가셔서 자, 코일 코일을 하신 다음에 자, 프로파일 돼 있고 축은 Y축으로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코일 크기에 가서 보시면 유형이 피치 및 회전이 있고 회전 및 높이, 피치 및 높이, spiral 이렇게 있습니다. Spiral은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. 자, 보시면은 자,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자, 이게 일 회전 한 번 감기고 두 번 감기고 세 번 감기고 네 번 감기고 회전수는 사고, 그 다음에 피치는 지금 첫 번째 감긴 것과 두 번째 감긴 것의 센터 차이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요게 피치죠. 삼. 그리고 전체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피치하고 회전하고 높이, 요 세 가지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피치 및 회전을 하셔도 되고 회전 및 높이를 하셔도 되고 피치 및 높이를 하셔도 됩니다. 근데 도면에서 만족해야 되는 게, 자, 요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저는 일단 높이를 설정을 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회전수 말고 그냥 피치도 좀 어느 정도 피치가 정수로 떨어져 있으니까 저는 피치와 높이로 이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피치 및 높이, 자, 피치는 삼, 높이는 십이 이렇게 돼 있죠. 자, 그리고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, 다음과 같이 이렇게 스프링이 이렇게 작성될 수 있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강선간의 거리 십일 점 오, 센터 거리 십이, 피치는 삼, 높이는 팔이니까 똑같죠. 여기 있는 거하고 다 똑같은데 높이만 틀립니다. 그래서 더블 클릭하셔서 코일 크기에서 높이만 팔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이쪽 스프링도 간단하게, 어, 작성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유념하실 것은 자, 센터 거리, 그 다음에 스프링 코일의 직경, 그리고 피치, 전체 높이, 이 정도만 유념해서 작성하시면은 쉽게 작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상으로 스프링 그리는 법에 대해서 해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